특검이 검찰의 봐주기 의혹을 본격적으로 수사합니다. 수사팀도 별도로 꾸렸습니다. 판사 출신의 특검보가 지휘하고 경찰 출신이 팀장을 맡아 수사를 주도합니다.
김건희 특검은 김건희 씨에 대한 검찰의 봐주기 의혹을 수사하기 위해 전담 수사팀을 구성했습니다.
최근 특별수사관 및 파견 경찰관으로 구성된 두 개의 수사팀을 편성하였습니다.
특검은 최근 전담팀을 이끌 지휘라인 구성까지 마무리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부장판사 출신인 박노수 특검보가 두 개의 전담팀을 지휘하기로 결정됐습니다. 박 특검보는 지난달에 새로 특검팀에 합류했습니다.
국민들의 우려를 딛고 우리 김건희 특검팀이 수사에도 탄력을 받아서 최선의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열과 성을.
수사팀장은 경찰 출신 특별수사관과 현직 파견 경찰이 각각 맡았습니다. 두 개 팀을 합해 9명이 팀원으로 배치됐는데 역시 검찰 출신은 없습니다. 현직 검사는 물론 검찰 수사관과 검사 출신 변호사까지 검찰에서 근무한 경력이 있는 사람은 모두 배제했습니다. 특검은 방조를 넘어 주가 조작 일당과의 공모 혐의까지 적용해 지난 8월 김건희 씨를 구속 기소한 겁니다. 전담팀은 당시 검찰 수사 기록을 분석하는 대로 수사에 관여한 검사 잇따라 소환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